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 제주 반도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28,500원 정도 위치하면서 시가 대비해서 2% 정도 빠지고 있습니다. 그쵸? 자, 우리가 다시 한번 더 국가적 수혜를 반달한 기대감과 함께 급등이 나와줬지만 지속적인 낙폭 흐름으로 연출되면서 다시 한번 더 걱정을 하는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쨌든 저점에서 매집을 해놨어. 혹은 고점에서 매달리면서 매집을 했어. 그러면 이러한 낙폭 흐름이 연출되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의 손에는 매도 버튼에 손이 가게끔 만드는 이런 차트가 연출되고 있다. 자, 지금 우리가 그런데 이전 여러분들 뭐라고 했습니까? AI 반도체란 시장 절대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다. 제조 반도체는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는 전망과 모멘텀을 갖고 있으니 우리가 이런 낙폭 흐름이 제한되는 자리가 어딥니까? 25,000원. 지금 이렇게 낙폭 흐름이 제한되는 자리가 25,000원인 만큼 어떠한 악재가 있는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조정이 나오고 있는 타이밍은 어떤 타이밍이다? 매수의 타이밍이다. 그리고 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전에 올라타시면서 매집하신 분들도 이런 매수 타이밍을 활용하셔서 단가를 낮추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러한 플랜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주반도체 여러분들 갖고 계시는 이런 분석값에 대해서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을 조금 더 더하면서 앞으로 지금의 제주 반도체가 어떠한 방향성을 나타낼 것인지, 그리고 이러한 방향성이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이며 지금 상단 구간에서는 어떤 변동폭이 연출될 것이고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 좀 시원하게 말씀드릴 거니까 조금만 집중해서 영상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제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히든 종목을 하나 넣어놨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나면 맨 마지막에 히든 종목 하나 오픈되니까 여러분들 좀 미리 힌트를 좀 드리자면 당장 월요일부터 해서 시초가에 잡으시면 됩니다. 시초가에 잡으셔서 한 15%에서 18% 정도 수익 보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미리 힌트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주반도체 한번 봅시다. 자, 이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 그랬습니까? 자, 이 구간 23,000원에서 25,000원 구간은 절대 깨질래야 낄 수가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잖아요. 그쵸? 지금 현 시점에서도 24,900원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23,000원과 25,000원은 우리가 깨질래야 낄 수가 없다. 자, 이러한 시장 속에서 우리가 어떠한 식으로 저점 매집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저점 매집을 여러분들 솔직히 이전에 7,000원 만원대 여러분들 매수하신 게 아니라면 지금 우리가 매수할 가격은 어떻게 된다? 지금 박스권 사이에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된다. 항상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여러분들 내가 매수하자마자 결국 또 마이너스 10% 빠졌네, 마이너스 20% 빠졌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지금 이 제주반도체 어떻게 됐다? 저점 대비해가지고 이미 7배가 오른 상태다라는 걸 늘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 23,000원, 25,000원 지켜주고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된다? 여기서 말씀을 드리자면 여기서 뭐라고 했다? 매수하시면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의 제주 반도체가 어떤 종목이랑 똑같이 간다 그랬어요? 에코프로랑 똑같이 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에코프로 차트 한번 보시면 이 당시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지금 에코프로 삼각수형 교차한 지금 이 지점에서 다시 한번 급등 나올 거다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 구간에서 많은 분들 굉장히 힘들어 하셨습니다. 자, 어깨프로 끝난 거 아니냐, 지금 이만큼 내려왔으면 끝난 거 아니냐, 지금 60만 원대로 던져야 된다고 말씀하신 분들 그대로 어떻게 됐습니까?
그대로 급등 나왔잖아요. 이런 식으로 단기 이평선이 깨지 않는 선에서 계속해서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쵸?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요? 제주반도체 어떻게 됩니까? 똑같이 간다라고 언제 말씀드렸다? 23,000에 말씀드렸다. 자, 그러면서 다시 한번 어떻게 됐습니까? 이 지금 교체한 지점에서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지 않습니까? 그쵸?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지금 굉장히 힘들어하는 구간이 어디다? 지금 이 박스권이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이 제주반도체 쉽게 말해서 갤럭시 S24가 출시를 했고, 그다음에 뭐가 출시합니까? S25가 출시를 하고 S26을 출시를 하잖아요. 자, 그러면 이 소비자들의 심리 상태는 어떻습니까? 소비자들의 보통 소비 패턴이 어때요? S24를 쓰다가 그 다음으로 스마트폰으로 바꾸게 되면 신규 기종으로 바꾸잖아요. 신규 기종. 계속 새로운 기종을 출시하면서 S25로 넘어가고 S26으로 넘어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저전력 반도체라는 게 있어서 AA 반도체라는 게 있어서 저전력 반도체는 무조건 필수적인 상황이고요. 앞으로도 그렇기 때문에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다라는 전망과 모멘텀을 갖고 있다. 따라서 우리는 제주반도체 지금 힘들어 계신 구간 어딘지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다시 한번 믿어주시면서 지금 이렇게 저점 구간 다시 한번 더 돌아했을 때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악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조정이 나온다. 어떤 타이밍이다. 매수할 타이밍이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 다시 한번 더 상승 파동 나왔을 때 그때 또다시 올라타시면서 매집해놨다가 나중에 어떤 식으로 수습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지 마시고요. 지금 미리미리 제가 말씀드린 타점 그대로 받아가시고, 이전에 제가 제주반도체 뭐라고 했습니까? 1차 매수 구간 언제 말씀드렸어요? 12,500원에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간이 왜 매수 타이밍이 나왔냐면 여러분들 보세요. 지금 이 장대양봉이 한번 나왔죠. 나오고 나서 지금 이 장대양봉 중심선 그려봤을 때 지금 차트가 위에서 놀고 있어요? 아래에서 놀고 있어요? 위에서 놀고 있잖아요. 그쵸? 그럼 자, 우리가 이 장대양봉을 딱 한번 세워놓고 나서 이 패턴에 놀고 있는 이 차트들이 놀고 있는 이러한 구간을 깃발 한번 딱 표현했을 때 어떻게 되고 있다? 이거 깃발 패턴이라고 하거든요. 그 다시 한번 더 급등이 나온다라고 지금 말씀드린 거고, 우리가 지금 여기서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추세선이 꺾이지 않는 선에서 지속적으로 홀딩해야겠죠. 자, 그런데 지금의 추세선이 벗어날 만큼의 overshooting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단기적인 급등에 따른 overshooting이 나와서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단기적인 급등이 나온 만큼 이 추세선을 벗어날 만큼의 과매수 구간에 도입했으면 일단 우리가 어떻게 된다? 매도를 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여기에서 매수한 만큼 상당 구간에서 매도를 했으면 우리가 12,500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35,000원 던졌다고 가정해보자고요. 그럼 얼마 수익이에요? 거의 2.5배 정도 수익입니다. 자, 그러면 2.5배, 내가 100만 원 투자했으면 250만 원이 됐었고, 자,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23,000원에 매수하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24,950원, 지금 이런 시점에서 아직까지도 수익 중이다. 뭐 5% 되지 6% 되겠죠. 자, 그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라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어떻게 말씀드리고 있어요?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숨겨놨다가 서프라이즈 말씀드린 게 아니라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있다고요. 제가 영상에서 보시고 말씀드린 분들 뭐라 그랬어요? 전부 다 답장 드렸습니다.
자, 영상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하셔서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MMA 황제주 2000% 폭등한 제2의 아직 단돈 2,000원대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왜 이 종목이 황제주라고 불리는지 빠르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800조 원대 시장의 규모에 대한 이 삼성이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성전자는 이 황제주 단돈 2,000원대인 이 종목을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품에 안고 가기 위해서 비공식 테이블을 만들었고 지금 협상 중에 있습니다. 이제는 긴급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폭등할 일밖에 안 남았는데 얼마가 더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될 정도로 위가 뚫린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금 드리는 황제주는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현재 2,000원대이기 때문에 10만 원이든 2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한 이유와 기준이 있는 이 황제주라고 말씀드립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이 먼저 챙겨가려고 하는 겁니다. 계속해서 찜하고 있고 지금도 노리고 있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연속적인 흑자 전환에 이어서 사상 최대 실적까지 유력합니다. 또 AI 기술을 집어넣으면서 대상승에 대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2000% 상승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을 그 이상의 상승을 보여줄 제2의 황제주라고 분석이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로봇 산업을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지분 투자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지금 비공식 테이블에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 이재용 회장님은 250조를 투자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기업을 눈독 들이고 있고 비공식 테이블에서 전략팀이 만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2000% 이상 그 이상을 보여줄 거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는데 이 종목을 지금 드리는 겁니다. 더 늦기 전에 잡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800조 원대 로봇 시장을 잠식하기 위해서 이 기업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거고 정말 더 늦기 전에 우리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확실한 기준과 이유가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면 지금 800조 원대 메가톤급 재료가 터졌습니다. 엄청난 돈인데 지금 사업 강화 혹은 신사업 진출을 위해서 지분 확보에 나선 삼성전자가 10% 이상 지분을 확보를 하면서 2대 주주가 됐다라는 점, 그러면서 이 로봇 시장의 성장 기대감에 주가가 24% 폭등한 레인보우 로보틱스급 종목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전 세계 유일 장치 기술과 세계 최초의 영상 진단 기술을 적용한 제품을 공급하는 기업으로 삼성과 수년간의 공동 연구 끝에 개발에 성공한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1위 수만 개 거래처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세계 최초 개발에 성공해 상용화한 핵심 기술 관련 산업의 패러다임까지 변화시킬 만큼 독보적입니다. 이러한 성과가 있기 때문에 2021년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 2022년 2배가 급증합니다. 2023년 연속 흑자 사상 최대 실적 달성이 유력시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부터가 진짜입니다. 삼성전자가 수년 내에 무려 800조 원대 규모로 성장할 글로벌 로봇 시장 진출을 위해서 M&A까지 염두에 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800조 글로벌 시장 장악을 목표로 하는 삼성이 지금 이 기업에 눈독 들이고 있다라는 내용이 시장의 암암리에 퍼져 있고 AI 기술이 탑재된 제품을 독자 기술로 개발을 해서 판전 허가 승인까지 받았습니다. 두 번이나. 그러면서 지금 저점 폭등 시점을 알려주는 보조 지표들까지도 강력한 신호를 내뿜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잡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러면서 자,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메가톤급 삼성전자가 눈독 들이고 있는 찍어버린 이 황제주를 들려고 하는 겁니다. 무조건 잡아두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고 이제는 이 재료가 터지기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돈 2,000원대, 지금 2,000원대에서 얼마나 더 높이 올라갈지 가늠이 안 됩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능가할 수 있는 그런 황제주라는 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MMA 로봇 황제주 드리겠습니다. 단돈 2,000원대, 화면 상단에 보이는 010-7698-4936 번호입니다. 다른 거 말고 간단한 숫자 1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2,000원대이기 때문에 그냥 숫자 1로 보내주시면 되고요. 삼성전자가 찍은 이 메가톤급 황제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더 늦기 전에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계속해서 야금야금 물량 계속 담아가고 있는 큰 손들이 있기 때문에 빠르게 받아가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황제주 이거다라고 하면서 이름만 보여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재료들과 큰 돈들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까지 간단하게 보기 편하시게 보여드릴 거니까 직접 눈으로 먼저 확인하시고 물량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됩니다. 7698-4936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셔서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 지분 투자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뛰어넘을 종목입니다. 지금은 바닥권이기 때문에 놓치면 안 됩니다. 1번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와, 정말 이 주식 투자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특별한 혜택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지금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만 드리는 특별한 혜택이니까요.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간혹 가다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잖아요. 내가 알았었는데 아, 매수 좀 해놓을 걸. 아, 그때 또 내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매도할 걸. 자, 이렇게 지나고 나서 우리가 후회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도대체 왜 우리는 이 후회와 실수를 반복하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 문제는 하나입니다. 자, 우리가 이 주식 투자라는 게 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이 투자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가끔 이 누군가에게 듣거나 혹은 뭐 급등하는 종목을 보고 나도 모르게, 그렇죠. 나도 모르게 손가락이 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또 급등 종목을 분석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런데 이 주식 투자라는 게 반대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기업 분석을 완벽하게 마무리를 짓고 나서 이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고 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이 매수 버튼을 눌러줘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좀 강조해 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자, 우리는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되는 종목만 공략을 해야 된다고 제가 항상 좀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우리 또 시청자분들 대부분들 뭐 직장 다니시거나 이 자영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쵸. 이 현실적으로 이 2,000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 이 부합되는 종목을 하나하나 끄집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께 이 조선생 실전 주식 스터디 방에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초대 링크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이 스터디 방에 매일같이 방금 말씀드렸듯이 500억 거래대금 이상의 이 N자형 눌목, 그리고 확실한 재료, 그리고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로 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 내용들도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성공의 맛 그리고 수익의 맛을 좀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 연락처 있죠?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 간단하게 이 숫자 1, 그쵸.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 이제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이 초대 링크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놓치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핸드폰 꺼내셔가지고 숫자 1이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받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 남겨놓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주식 공부 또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바로 오늘 시작하시죠. 자, 여러분들 어려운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주식장 보실 필요도 없고요. 자, 아침에 딱 한 번, 점심에 딱 한 번 확인을 하셔도 한눈에 쉽게 이 시장의 트렌드와 그리고 돈이 몰리는 섹터 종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선생은 이 본인의 매매에도 좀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주 탑 매매 검색식으로 이 현대힘스 수익 챙겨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영하는 탑 매매 검색식에 이 9시 19분 25초에 현대힘스가 출연해서 바로 공략을 좀 했는데요. 4거래일 전에 2,700억이죠. 2,700억에 뭐 9.41% 기준봉 만들고 이 기준봉의 저항과 지지를 이탈하지 않고 우상향 패턴을 보여준다라는 것은 이 누군가의 종가 관리하고 있다라는 근거가 될 수 있어요. 이 금일 거래량을 좀 동반하면서 이 솟아오르는 행동력은 이 세력들의 돈 벌기 위한 몸풀기로 보는 겁니다. 자, 3월 18일 종가는 18,710원이고 이 힘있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라면 이 4거래일 동안 최고 종가로 강한 이 저항대 가격대가 될 수 있는데 이 존을 거래량을 바탕으로 이 돌파를 시도하는 것이 핵심인데요. 일봉의 그림이 너무 예뻐 보여서 이 푹 빠져들어갈 뻔했습니다만 어쨌든 이 4거래일 전에 기준봉 출현하고 종가 18,710원을 힘차게 차고 올라가는 이런 흐름이라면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 돈 벌기 좋은 시장이니까요. 자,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 돈 2,700억으로 작업을 해서 주가를 띄워놓았는데 이 돈 벌지도 못하고 있다면 심정이 어떠시겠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돈을 벌 수 있게 해야죠. 이 개미들은 이 주가가 빨간색으로 오르기 시작하면 너도 나도 따라올 것이니 그때 적당히 사고팔고 하면서 수익 챙기면 되는 것이겠죠. 자, 수익 구간은 무조건 이 검색식으로 하시는 거는 2%에서 3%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9시 20분에 제가 시장가 매수 진행하고 5분 정도 기다렸다가 지금 2.73% 수익을 챙겨서 매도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아침 5분, 점심에 5분씩만 투자를 하셔도 3%에서 6% 정도는 가볍게 연습하시면서 수익을 매일매일 꾸준히 챙겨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상단에 있는 010-7698-4936 번호로 이 검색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조선생 이 세력 추탄매매 검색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기 사용을 안 해봐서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검색기 세팅 영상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